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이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어, 예수님은 유월절날 죽으시고 초실절날 부활하시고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구약의 봄절기, 이스라엘 백성이 봄절기의 순서를 따라서 죽임을 당하셨어요. 유월절날 예루살렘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성지순례를 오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의 행렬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도 있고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그 유월절의 본질적 의미를 제대로 지킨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들 유월절 양고기를 먹고 유월절 떡을 함께 나누고 진설병을 나누고 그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함께 나누어 먹고 양의 고기를 먹고 자기 집에 문지방에다가 양의 피를 바른 사람도 있을 거고 성전에 가서 이러저러한 모습으로 예물을 드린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 날 정말 유월절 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의미들을 제대로 새긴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무서워서 도망가고 뭐 아이고 안, 안타까운 사람이 죽었네 이런 사람도 있을 테고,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이 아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유월절날 지금 가족들과 와서 이 절기를 지키고 있는 무슨 소란이고 말이야 그러면서 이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이 정한 루틴을 따라서 계획에 따라서 멀리서 와서 유월절 날 이렇게 지켜야지 애들 데리고 성전 구경 여기도 구경시키고 저기도 구경시키고 그리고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다 저건 의미가 있다 설명을 해야지 하면서 자기는 장황한 많은 것들을 준비해온 아버지도 있을 겁니다.
그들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이 유월절날 뭐 사람 죽는 얘기가 떠돌고 막 이러면서 유월절의 영적인 분위기가 흐트러진다고 아마 굉장히 불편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어떤 사람들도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다라는 데 대해서 마음을 둔 사람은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그저 예루살렘 갈릴리에서 올라온 사람들, 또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있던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에까지 따라와서 그 죽음의 안타까움 앞에서 절망하고 절규하고 통곡하고 그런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 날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누구도 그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한, 설령 알았다 해도 그 의미 죽으심 앞에서 다 도망가 버렸던 제자들처럼 그 숨죽인 죽음이 끝났습니다. 그리고는 그 죽음 이후에 당당하게 자기를 드러낸 사람 몇 사람이 나옵니다. 준비를 안식일 전날이 뭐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 산헤드린의 공회원입니다. 사회지도층이에요. 빌라도에게 들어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어, 근데 이분 공회 빌라도는 최고 지도자를 만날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이었고, 빌라도는 예수가 벌써 죽었을까? 야, 이 사람아, 십자가에 죽어 보통 며칠에 죽어? 아, 몇 년 며칠 가는 사람도 있고 삼 일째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 예수는 어때? 그래서 체크해 봅니다. 백부장을 불러서 죽은 지가 오래됐냐 확인해 봅니다. 완전히 죽은 것을 확인하고서야 요셉에게 시체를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요셉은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러 무덤 문을, 무덤 문에 놓았다. 시체를 가매장을 해놓은 겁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전날이고 유월절 날이고 해서 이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뭘 제대로 처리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니까 그냥 급하게 가매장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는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의 둔 곳을 보았다 했어요. 어디에 무덤을 뒀는지 이분들은 권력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뒤로 솔솔솔솔 돌아와서 어느 무덤에 두었는지 어디에다 매장을 했는지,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 죽고 난 뒤에 장례의 예법을 제대로 지켜드리려고 사람돌이 하려고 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들의 손길들을 선하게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준비한 것보다 더 놀라운 선물들을 예수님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절망을 딛고 일어서는 부활의 역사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본인에게도 영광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 역사를 주님은 이루셨습니다. 유월절 날, 그 소란스러운 날, 그 많은 사람이 운집한 그날에 주님은 유월절의 참된 의미들을 이루어내셨습니다. 때로는 교회에서 어떤 예배나 행사나 이런 것 할 때 그 행사 그 자체의 분주함 때문에 정작 중요한 은혜를 놓쳐버릴 때가 들어 있습니다. 대구의 동춘제일교회에 있을 때 찬양팀을 했는데 오순종 목사님이란 분이 부흥회를 왔어요. 부흥회를 왔는데 저는 뭐 잘 모르니까 그때 리더가 김병목 지금 목사님이십니다. 저에서 목회하는 김병목 목사 전사님이 그때 청년이었죠. 형이었지. 병목이 형이 찬양인들을 준비를 하고 저는 그냥 옆에서 백싱어를 했습니다. 막 이렇게 준비를 하고 분답게 이 곡 부르고 저 곡 부르고 연습을 하고 그러니까 부흥회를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는 부흥회가 끝났습니다. 병목이 형이 그러는 겁니다. 야, 부흥회 때야 난 긴장을 해서 무슨 곡 부를까 무슨 곡 부를까 이 곡은 어떤 분위기로 부를까 그거 그런 것에 집중하느라고 목사님 말씀을 제대로 못 들어서 그러면서 은혜를 제대로 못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대구에 오순종 목사 다른 데서 부흥회를 또 하신대요. 그거 한번 가자 이러더라고요. 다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에 가서 좀 은혜를 받자. 그래서 얼떨결에 그 따라갔습니다. 따라가가지고는 새로 부흥회를 이 차 부흥회를 다시 했습니다. 어, 뭐 말씀이나 기억에 남는 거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런데 그, 그 병목이 형의 그 중심이 너무 귀하게 보였습니다. 어, 때로 교회 일을 진행해 나가다 보면 어떤 절기를 하나 보낼 때 뭘 준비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요, 정신이 없어서 그 절기의 본질적 의미보다는 그 의식을 진행해 나가는 그 순서에 따라가기가 급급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또 때로는 그, 그것을 준비해가는 것들에 에, 긁어쳐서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들이 때로는 불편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유월절의 본질적 의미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하시는 본질적 유월의 역사입니다. 근데 그 의미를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 사, 사람들의 야유 또는 비난 또는 무관심 속에서 묵묵히 십자가의 그 길을 유월절의 본질을 지켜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을 묵묵히 걸어가신 여정 안에서 부활의 영광을 내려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영광을 송축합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에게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믿음의 여정을 지나갈 때 사람들은 비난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아이고 교, 뭐 교회에서 왜 저래야 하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것이 믿음의 여정인지 그것이 분답은 일인지 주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그 중심 하나님 앞에 깊이 나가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 복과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세의 어떤 그 어떤 성도님 한 분이 춤을 이렇게 잘 추는 겁니다. 춤을 잘 추는데 돈은 없어요. 교회, 교회에서 예배당을 짓는데 그 예배당을 열심히 이렇게 짓고 사람들은 그에게 헌금을 하는데 본인은 드릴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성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된 성전에서 이분은 아이고 나 하나님께 드릴 게 없네. 그 나름 남들 앞에 좀 부끄럽고 낯가림도 있고 그래서 이분은요 어, 낮에 아무도 없을 때 그때 성전에 와서 춤을 춥니다. 막, 막 이렇게 막 춤을 춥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재능이라도 올려드린다고 춤으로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근데 들었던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이 무슨 저런 해괴망측한 짓 하느냐. <laughs> 예배식 한다는데 그리고 목사님에게 허락을 받은 것도 아니고 왜 저러고 있느냐. 그 오해받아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분은 하나님의 앞에 자신의 마음을 그렇게 표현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한 중심과 내가 주님 바라보는 한 중심과 또 다른 사람이 주께 나오는 모습에 대한 이해함이 너그러움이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중심, 근데 주님께 중심을 드리고 간 사람들은 주님이 아셔요. 그리고는 반드시 마치 부활의 영광처럼 회복의 놀라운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 복과 은혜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죽음, 그 의미와 뜻도 모르는 사람들 중에서 주님 외롭게 그 길을 걸어가셨고 그 일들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외로운 믿음의 길 또한 우리 또한 걸어갈 수 있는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나의 십자가 지고 믿음의 승리 여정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복음의 아름다운 역사 안에서 또한 우리 성도들이 일하는 일터에 축복하시고 또 카페를 운영하는 모든 일들에도 하나님의 자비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의 평강과 그 신실함으로 응답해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